안녕하세요, 착한 영어입니다. 자, 이륜자동차 시장에 드디어 한 줄기 빛이 생겼습니다. 사용검사 제도가 생기면서 등록하지 못하는 바이크들 많이 발생했죠. 아마 피해자들 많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2025년 8월 1일부로 사용검사의 튜닝 항목이 정기검사와 동일하게 3년간 유예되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등록 전 사용검사는 동일하게 받아야 합니다. 다만 이게 튜닝되어 있는 전조등, 헤드라이트, LED, 그리고 그 차대 절삭 튜닝, 그리고 핸들 튜닝, 이 모든 튜닝 항목들을 3년간 유예를 시켜준다라는 겁니다. 다만 머플러 배출가스와 그리고 소음 측정, 이 두 가지 항목을 제외하고는 모두 등록이 가능합니다. 정기검사와 동일하게 진행이 된다는 거죠. 저희도 이 법 시행 이후에 국토교통부에 지속적으로 민원을 또 넣었었고, 이 이륜자동차를 라이더분들께서 많은 분들이 민원을 넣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드디어 이 국토교통부 나라에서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들어준 것 같아요. 이 개인거래의 피해자분들, 바이크는 바이크대로 제대로 타지도 못하고, 그리고 민사소송되는 부분도 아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마음고생들 많이 하셨죠? 자, 우선은 등록은 가능하기 때문에 등록을 하시고 운행을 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마음이 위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3년 이후에는 기존과 동일하게 튜닝 항목들을 검사를 하기 때문에 천천히 순정화를 시켜야 합니다. 개인 간의 거래 시의 튜닝 사항들은 꼼꼼하게 체크를 해서 거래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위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